정말 도대체 어째서 뭐든 다 잊어버리는 거냐고! 내가 아니잖아! 나 다섯 시간이나 기다렸거든? 우연히 눈앞에 지나가지 않았다면 어쩔 뻔했냐고 진짜! 아하, 거리지 말고! 저게 제대로 핸드폰 사자니까.
레오군,
어?
그건 안 됩니다. 그럴 돈이 있다면 저는 저는 버거를
쳐드시겠죠? 그러시겠죠? 이제 알바냐? 내일은 버거 없어! 모레 여기에 올 때까지 머리 좀 식혀!
<laughs> 버섯 대가리에 둥그런 반죽 같은 아이야. 너는 레오의 친구인 게냐?
네, 그렇습니다. 버레오나르도 가보아 친구는 저의 절친입니다.
대단히 엉터리로 기억하고 있다만 마음은 알겠으니 넘어가마. 깊은 망각이란 슬픈 것이지. 사람이란 그 시련에 때로는 방황하는 존재인 게다.
버레오 보고는 어떻게려나?
거기!
어? 왜?
이래저래 건망증이 심한 모양인데 그 메모장에 적어서 가지고 다니는 게 어때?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런데 누구신지?
어?
음, 일단은 버거의 정령이라고만 해두지.
경이로울 정도로 잘 낚이는군. 살짝 나쁜 짓 한 걸지도. 길베르트 씨, 사왔습니다.
오, 역시나군요. 나이스 초이스. 역시 자판은 체인 씨에게 믿고 맡길 수 있어요.
하지만 저 꼬꼬지는 완전 서투르단 말이죠.
마리조는 개뿔이다 이 개쌍년 알지? 사람의 얼굴을 타고 서핑 유에스에이를 하고 놀아! 발상 한번 끝내주시는구만! 니 눈에 그 저탱이로 로키 영화 한 편 찍어주라 이 새끼야!
경멸받아 마땅한 성희롱이군요. 그게 또 묘하게 멋진 척 받아치려고 했던 것만큼 안쓰럽네요.
하하하하. 여전히 사이가 좋으시군요.
길베르트 씨, 제대로 듣고 있었습니까? 에?
네, 체인입니다. 차장님?